그럼 이만. 힘내라.
네.
자, 메모를. 아, 수첩. 전에 입었던 옷에 넣어두고 잊어버렸.
아, 저런.
아, 뭔가, 뭔가 적을 수 있을 만한 것은.
저 책 아무거나 하나 뭔가 너덜너덜한 애 하나 빼 버릴 것 같은 애. 응?
뭐 일단 티슈에라도 적어둘까?
생각보다 더 단순하게 나왔네.
이제 다른 녀석들한테도 얘기를 들어봐야겠군.
오케이. 알겠다. 아직도 자고 있군요. 세이브 해주고 갔세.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손님이 많지 않단 말이지. 아, 손님이 지금 없지 참. 오늘 휴, 휴업한 됐지?
예.
음, 에피의 손에다 적어두는 건 어떨까? 그거 참 좋은 방법이군. 에피가 되게 재밌어 할 것 같은데? 에, 요방. 아, 있다. 뭔가 엄청난 일이 일어가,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네.
그 일에 대해 뭔가 아는 게 있으시면 듣고 싶습니다. 듣고 싶습니다만.
<laughs> 내가 머리를 굴리고 있으면 굴리고 있는 게 보여요?
알아,
어, 신기하다. 어머? 누구한테 부탁받은 거야?
예. 루카스 씨가 이대로는 위험하다면서 오늘은 시설도 쉬니 저도 도와드리려고.
그랬구나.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휘말리게 해서 미안해. 하지만 지금은 조금 정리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 조금 후에 다시 와줄래?
예. 작업 중 실례했습니다.
나중에 또 올게요, 언니. 세이브.
반드시 돌아가야겠어. 반드시 돌아가고 말 거야.
아, 여기 있다. 무슨 일이죠? 오늘은 시설도 개방하지 않으니 거리 쪽에서 쇼핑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니요, 전 괜찮습니다. 그보다 루카스 씨의 일은 뭔가 알아낸 것 없으십니까?
루카스에 대해서인가요? 아,
아, 하이.
그 남자의 여자 버릇이 나쁘다는 건 이제 잘 아시는 듯합니다만 옛날부터 그런 식이라 그 트러블로 찔릴 뻔한 적도 셀 수 없을 만큼 있고.
정말 책형, 아니, 실례. 책망해야 할 일이지요. 사귀고 있는 여성도 있으면서 말입니다. 뭐라고?
음,
야, 루카스, 넌 당해줬어!
그 사귀고 있는 여성.
종업원 올리비아입니다. 그 빨간 드레스의 배민 여성. 아, 그래?
음,
아, 그래?
그 가슴 큰 사람인가?
너도 그걸로 판단하지 말고!
그 루카스 씨와 올리비아 씨의 사이는 잘 되어가고 있나요?
뭐, 그녀는 질투가 많아 다른 여자와 있는 걸 보면 화나거나 합니다만, 루카스도 그녀가 볼 땐 다른 여자와 엮이지 않도록 하고 있었고, 제 기억엔 딱히 큰 싸움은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허허허.
감사해요.
해결이 된다면 좋겠습니다만.
그렇네요. 저도 할 수 있는 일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돕겠습니다.
오자마자 휘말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럼 나중에 또.
예. 올리비아와 연인 관계인가. 슬슬 이 사건에 대해서 감이 잡힌 것 같긴 한데
아, 아까 그 추리에다가 이름을 올리비아로 바꾸면 되나 혹시?
아직 모르겠는 곳이 있어. 본인에게 얘기를 들으러 가야겠군.
냉. 자고 있어.
자고 있군. 얼른 일어나.
<laughs> 왜, 왜?
너에 대해 물어볼 만한 게 아주 산더미처럼 많이 남아있다고.
애 자는 거 방해하지 마! 무슨 일이야?
실례합니다. 아, 잠시 말씀을 듣고 싶어서.
아, 지금이라면 괜찮아. 내가 알고 있는 거라면.
<clears throat> 그 루카스 씨와 교제 중이라 들었습니다만 사실입니까?
너도 에피한테 뭐라고 하는 것 치고는 너도 꽤 직설적으로 말한다? 어머, 벌써 그런 것까지 들었구나. 그래, 맞아. 몇 년 전쯤부터 그와 사귀고 있어.
루카스 씨는 꽤 여자에 관한 버릇이 안 좋지 않습니까?
뭐, 그렇지. 하지만 난 그렇게까지 책망할 생각은 없어. 질투 심하댔는데 이상하다. 그런 부분도 전부 루카스니까.
음.
뭔가 말이 다른데.
어젯밤은 뭔가 하신 일이 있으십니까?
그니까 그거 대놓고 당신을 의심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라니까. 아니, 일을 다 정리한 후엔 바로 잤어. 그럴 거야. 요즘 모두 기억의 일부가 사라진다고 그러니까 나도 불안하네.
요즘 그런 일이 많다는 얘기십니까?
그렇지. 요즘은 특히 기억이 사라지는 일이 많아. 아, 이건 빼박인가요? 손님 중에도 그런 사람이 여럿 나왔고.
그건 언제쯤부터?
그 남자애가 여기 왔을 때쯤일까. 조금씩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됐어. 그 꿈이 뭔가 사람의 limiter를 해제하는 능력이 있나? 아니면 꿈과 현실을 혼동시키는 능력이 있나? 그 후 괴로운 일을 잊을 수 있다고 손님이 늘기도 했지만
나루호도.
또 묻고 싶은 일은 없어?
예, 지금은 이걸로 괜찮습니다.
너의 그 순수한 미소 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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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색해.
흠.
그래? 또 묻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하이.
너의 그 순수한 미소 난 너무나도 어색하다. 어? 나, 어?
뭔가 답답해지고 있구만.
어?
조사하고 있는 도중 내 기억도 슬쩍 사라지면 최악이겠군.
아, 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거 flag란 말이야.
하, 제길. 이번엔 좀 귀찮아질 것 같군.
걱정 마, 난 기억하고 있어.
아, 어, 아침이다! 어, 아빠 없다. 찾으러 갈까? 아빠!
응, 아, 처음으로 가야 되는구나.
음, 정말 이...
아빠! 어, 아!
아, 아, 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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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
대장씨다!
어, 옷이 바뀌었어. 아닌가? 똑같나? 아, 분위기가 바뀐 건가?
응? 오랜만이군, 아가씨.
대장씨가 있다는 건 누군가 죽은 거야?
아니, 오늘은 다른 용무야.
다른 용무?
이곳에 드래곤이 있다는 소문을 들어서 말이지.
아, 누군지 알겠어요.
확인하기 위해 우리도 동행했지.
그렇구나. 그럼 바쁘니까 얘기는 못하겠네.
용모가 끝나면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지.
신난다! 아이!
네가 나온 방의 옆방을 마스터라는 사람에게 일시적으로 빌리고 있어. 아, 그렇지. 브레트는 방에 있으니 조금쯤은 놀아줄지도 모르겠구나.
브레트 씨는 같이 안 데려가?
음, 조금 문제가 있어서.
사람과 대화하는 게 좀 힘든 거 아닐까?
게다가 이번엔 흉악한 살인범이 있는 것도 아니니 지금은 대기하고, 대기하고 있어.
그렇군.
음, 그렇구나.
그럼 이만 실례.
아이고.
그럼 놀아야지.
하나 넘겨버렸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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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뜬. 어, 브레트. 어, 어래? 얌전해졌다? 뭔가 이미지가? 아, 너구나. 오랜만이네. 안녕. 응, 오랜만이네. 안녕.
얘기하고 싶어. 대장 씨는 지금 바쁘니까 브레트 씨 나랑 얘기하자.
그럴까? 여기서 할 수 있는 일도 다 끝냈고. 좋아.
왜 지금은 대장 씨랑 따로 있어?
너도 지금은 따로 있잖아.
아빠 말이야, 미아야. 그치만 죽지 않았으니까 괜찮아.
음, 어, 다, 다, 다행이네? <laughs> 어, 그 마스터라고 불리는 사람이 채찍을 가지고 있었지. 아!
음.
그것 때문이구나! 싸움 도중이라면 베어서 조각조각 내버릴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 난 그게 지금도 없, 참을 수 없을 만큼 두려워.
채찍한테 괴롭힘 당했어?
뭐 그런 거지.
나도 꿀밤한테 괴롭힘 당하니까 꿀밤이 무섭고 싫어.
그 녀석은 그런 짓을 하는 건가? 너무하군. 아니, 어, 응? 어.
하지만 언젠가 내가 꿀밤보다 더 강해져서 쓰러뜨릴 거야. 브레트 씨도 언젠가 채찍을 이길 수 있을 거야.
그렇구나, 과연. 나도 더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되겠네.
하지만 브레트 씨도 강하잖아. 그, 저, 몽그리한테서 뭔가 느껴지는 걸.
아, 좀 알기 힘들지만 이건 내 날개나 뿔이랑 같은 거야.
우와, 그렇지. 나도 자유롭게 꺼낼 수 있게 되고 있, 되고 있어.
되고 싶어가 아니라 되고 있는 거구나. 아, 축하해. 성장한 거 있구나. 어?
음.
오! 오!
어, 벌써 힘을 다루는 법을 이해한 건가? 빠르네.
응! 그치만 계속 꺼내고 있으면 금방 지쳐버려. 브레트 씨는 안 힘들어? 왜 항상 꺼내고 있는 거지?
옛날부터 꺼내놓았었어. 이렇게 해놓으면 반격도 바로 할 수 있으니까. 난 완전히 힘을 다루게 된 후로 계속 꺼내놓고 있지만 힘이 불안정해서 꺼내게 되는 건 매우 위험한 상태야.
그런 일도 있어?
어, 폭주할 가능성도 있어. 그 마스터라고 불리는 사람과 같이 있던 남자애 위험할지도 몰라.
그 아이 드래곤이지! 그치만 날개가 없었어.
힘을 제어를 못해서 그런 식으로 뿔만 나와 있는 건지도 몰라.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힘을 사용하고 있는 건가. 그럴 거라고 정해진 건 아니지만 그 아이는 드래곤이라고 생각해.
아, 걱정 마세요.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갔을 땐 자고 있어서 얘긴 못 들었지만 말이야.
음, 숨 모르는 것뿐이야. 정말 거지 같아.
너 그거! 너 그 말투! 헬한테 배웠지? 그런 거 배우는 거 아니야!
그런 말은 어디서 배운 거야?
아빠가 뭔가 모르겠을 때 자주 쓰는데?
야! 헬! 헬! 아,
아주 잘 배웠군.
으, 그 녀석은 역시 한번 팔 등분 내줘야겠어.
어? 어? 어?
아, 수, 수고하십니다, 대장.
대장씨다!
마스터인 사람은 그 소년을 인간이라고 주장하더군. 소년도 이런 생각을 하지 않기에 일단 물러났어.
아, 그렇습니까.
이제 안 바빠?
그렇군. 소년이 일어날 때까진 바쁘진 않겠지.
와! 좀 더 이것저것 알고 싶다. 대장씨하고도 얘기해볼까?
그러자. <laughs> 오메 저것도 배우는 건 아니겠지? 팔 등분.
아빠를 팔 등분 해버리면 돼!
<laughs> 그 소년과 얘기를 나누지 못한다면 이 이상 진전은 없겠군.
얘기할래.
<clears throat>
지금은 얘기할 수 있어?
음, 괜찮아.
아이! 어, 무슨 얘기하지? 그렇지. 대장씨네는 몇 살이야?
나이가 애매하지만 난 확실히 백 년 정도는 살았던 것 같네.
우와, 백 년 길기도 하여라.
브레트는 십 년째 정도였던가?
아, 십칠 년째입니다.
그럼 드래곤은 겉모습이랑 나이랑 같은 건 아니구나.
그렇지. 삼 년 정도 브레트와 비슷하게 크는 드래곤도 있어.
아빠는 몇 살이지?
그와 처음 만났을 적엔 일곱, 여덟 살 정도로 보였으니
그때부터?
지금은 이십 년 전후일 듯하네.
나랑 동갑. 나랑 동갑.
그렇게 옛날에 만난 적이 있어?
어, 그래.
오. 어? 와! 저게, 저게, 해 어릴 때야?
<laughs> 어떤 슬럼가에서 비슷한 또래 아이들과 모여 있었지. 그는 거기서 보스 같은 존재로 매일 절도를 했던 모양이더군.
친구 있었어?
있었지. 대체로 뭉쳐서 움직이거나 그 혼자 움직이거나 했어. 하지만 몇 년 후 다시 그곳을 찾았을 땐 그 아이들은 모두 없어져 있었고
허허허허허.
또 몇 년 후에 혼자가 되어 있는 그를 만난 거야.
친구는?
또 다른 마을에서 그 집단에 있던 몇 명을 발견했지만 단 한 명, 그 후로 보이지 않는 아이가 있어.
아하.
그 집단 속에서도 가장 약해 보였으니 헤어졌을 때 죽은 건지도 모르겠네.
그렇구나. 아빠의 친구 죽어버렸구나.
약한 자가 강한 자에게 먹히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지.
아, 그럼 나도 강해져야지. 아빠보다 강해져서 지킬 수 있게 될 거야.
좋은 마지, 좋은 마음가짐이야. 응원, 응원하지.
그러고 보니 아빠 어디로 간 거지?
그러면 아까 일 층 복도 쪽에서 봤어.
아버님 과거사, 과거사 파헤치기.
<laughs>
그렇구나. 응, 고마워. 아이,
급하게 가다가 엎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해.
아이, 괜찮아.